오늘은 셈의 계보를 따라 내려오는 두 인물, 르우와 스룩편을 준비했습니다. 이 두 인물은 믿음의 뿌리를 잇는 사람들로서 아브라함 시대 직전까지 이어지는 언약의 가정과 신앙의 연속성을 보여줍니다. 세상은 점점 하나님을 잊어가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작은 믿음의 가정들을 통해 그분의 구속사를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르우, 믿음의 가문을 세운 사람. 본문 창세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벨렉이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가 삼십이 세에 스룩을 낳았으며. 첫째, 이름의 의미와 배경. 르우는 친밀하다, 친구가 되다, 목자처럼 돌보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의 이름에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회복한 세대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벨렉의 시대에 세상은 분열되고 언어가 흩어졌지만 르우의 이름은 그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소망을 나타냅니다. 둘째, 영적 의미. 르우는 세상적으로는 기록이 짧지만 그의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잇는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단절된 시대 속에서 언약의 불씨를 다시 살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친밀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많은 업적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상의 친밀함이 더 귀한 예배입니다. 오늘의 메시지, 르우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세워야 할 때입니다. 기도와 예배, 말씀 속에서 그분과의 우정을 회복할 때 그 친밀함이 세대를 이어갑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기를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하시니라. 에이치브이에이치 성령비전동산.